를 활용해 봅니다. 안 들어갑니다.
안 들어가죠?
다시 박무빈.
네.
인사이드 득점 and one. 서명진 속여놓고 박무빈에게 득점.
어우. 네.
두 명이 붙는데요.
네.
여기서 또 턴오버 나옵니다. 자, 서명진 벌써 8득점째 올리고 있는 한호빈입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응수하는 현대모비스 들어갑니다.
아우. 그 수비도 바짝 붙고, help를 많이 하니까. 네.
이거냈습니다. 칸터 못 올라갔어요. 박무빈의 손질. 리바운드 칸터 못 잡았습니다.
아.
서명진 코너 조한진 석점.
아우. 최성모 선수.
레이션 해먼스 속여놓고 올라갑니다.
네. 바짝 붙죠? 볼을 못 잡게.
예. 아, 여기서 또 턴오버 나왔습니다.
야, 방금.
박무빈의 스틸.
네.
Hand-off. 다시 해먼스. 패스 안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박무빈이 지켜냈습니다.
이게 10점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.
네.
조금 벌어지네요. 저 9개째 던지고 있죠?
그리고 마지막 플레이. 박무빈 던집니다.
아, 들어갔어요.
들어갔어요. 박무빈의 이 쿼터를 마무리 짓는 버저비터가 터졌습니다.
야. 야.
그렇습니다. 티민 안 들어갔고요. 1대 58, 7점 차. 박무빈 미드레인지 점퍼 들어갑니다.
네, 좋았어요.
자, 그리고 박무빈 뛰어줬고요. 인사이드 놓쳤어요. 그러면서 다시 공격권 넘어갑니다. 칸터 못 올라갔습니다.
네, 손질이 걸렸네요.
박무빈이 좋은 수비를 보여줬고요. 이그분우 박무빈 던져야 됩니다. 던집니다. 석점 들어갔어요.
아! <laughs>
아, 쿼터를 끝마치는 박무빈의 존재감입니다.
안 되고 있어요, 지금.
서명진 석점. 해먼스 더블 클러치 7점 차.
네. 마지막에 지금 수비가 잘 되고 있거든요.
서명진 던졌어요. 이게 좋습니다. 박무빈 스크린 타고 해먼스에게 전달. 자, 이렇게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결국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. 스코어는 77대 87, 울산 현대모비스가 승리를 따내면서 2연승을 달리게 됩니다.